대장동 사건 녹취록 속에 그분으로 지목됐던 조재연 대법관이 기자회견을 열고 의혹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대장동 관련자와는 통화한 적도 없다며 법적 조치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충청에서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겠다며 지지를 호소했고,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호남에서 김대중 정신을 잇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단일화 관련 신경전을 이어가며 정권 교체 적임자임을 호소했고, 장애인 이동권 시위 현장을 찾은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불평등을 없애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의회 상원으로부터 해외 파병을 승인받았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됐다면서 유럽연합과 함께 러시아 자금줄을 죄는 제재를 발동했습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하루 만에 7만 명 늘면서 발생 이래 최다인 17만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5살에서 11살 어린이에게 접종할 수 있는 화이자 백신 사용을 허가했습니다. 옛 한진중공업에서 노동운동을 하다 해고됐던 김진숙 씨가 36년 만에 명예복직을 합니다. 노사가 해묵은 갈등을 털어내자며 복직에 전격 합의했습니다.
신규 확진이 17만 명을 넘은 가운데 오미크론의 치명률은 백신 접종 여부에 따라 차이가 큽니다. 3차까지 접종한 경우 계절 독감과 거의 같았지만 미접종자는 최대 7배입니다.
11살 이하 어린이가 대상인 소아 백신 사용이 승인됐습니다. 그동안 망설여오던 정부가 고심 끝에 내린 결정인데 배경과 기대 효과 알아봅니다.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대장동 의혹은 검찰 게이트고 몸통은 윤석열로 100% 확신한다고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는 지금 민주당보다 자신과 국민의힘이 더 김대중 정신과 가깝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밥과 치킨, 커피 등 12개 외식 품목 가격과 배달앱 배달비를 정부가 공개합니다. 물가 상승을 누르려는 조치인데 반발도 나오고 있습니다.
환자를 수면 내시경 검사를 하면서 전자담배를 피우는 의사의 모습이 촬영됐습니다. 8만 원 과태료 부과에 그쳤는데 진료 중 금연 규정이 없기 때문입니다.